여러분들 마사지 받다가 호흡 곤란 와서 기절하고 오줌 지리신 적 있나요? 제가 방금 그랬습니다. 진짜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어떻게 된 일이냐? 원래 저는 마사지를 받을 생각이 없었어요. 왜냐면 마사지 받아본 적 없으신 분들은 이런 생각 할 수도 있어요. 저도 그랬어요. 마사지라고 하면 퇴폐 없어. 거리 걸어다니면서 뭐 간간히 보이는 뭐 아가씨 항시 대기, 뭐 바닥에 뿌려져 있는 출장 마사지 아줌마가 찾아갑니다. 물론 진짜 건전하게 마사지 하시는 분들이 많겠지. 많은데 인터넷에서도 그렇고 뭐 길거리에 뭐 그 좀, 좀 그래 보이는 업소들이 많잖아요 솔직히. 만약에 내가 마사지를 받으려고 어딘가 예약해서 가면은 여기가 건전한지 퇴폐인지 랜덤 가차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한국에서 한국 이름을 성 다음 이름으로 부르잖아요. 뭐 고길동. 근데 외국에서는 이제 길동고 해서 이름 성으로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어, 한국 이름이 걸릴지 외국 이름이 걸릴지 마사지일지 싸지마일지, 이게 내가 생각하는 마사지라서 아직 받은 적이 없었는데 어느 날 너무 받아야겠다는 결심이 서는 거야. 왜냐? 꽤나 전부터 유튜브 쇼츠에 이런 거 인기 많았잖아요. 뭔 티티에스가 읽어주는 주작 썰 쇼츠. 니들 그런 거 알고 있냐? 이거 사실 영상의 모든 걸 다 에이아이로, 심지어 대본도 에이아이로 만드는 건데 그게 조회수가 너무 잘 나오는 거야. 이 본토 순수 인간의 피지컬로 승부하는 썰 유튜브 주인장이 이런 에이아이랑 맞서 싸워서 살아남으려면 더 개쩌는 걸 만들어야 한다는 강박이 생겨가지고 이세돌 기사님이 알파고랑 대국 둘 때만큼 똑같은 마인드로 경건하게 편집을 했어요. 근데 계속 내 성에 안 차가지고 못 올리다가 갑자기 문득 게임이 내 아이큐에 영향을 얼마나 주는지가 너무 궁금해지는 거야. 그래서 아이큐 테스트를 먼저 하고 한 일주일 정도 게임을 하루 종일 게임 팬처럼 한 다음에 다시 아이큐 테스트 하는, 그러면 어느 정도 수치가 차이가 날까 이런 영상을 찍었었는데 하... 이걸 하고 나니까 게임 중독이 된 거임. 롤이랑 롤체 오랜만에 하니까 왔다마 너무 재밌더라고. 게임 편집 게임 편집 개 계속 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온몸이 다 그냥 막 오지게 뭉쳐있어. 돌덩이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기지개 켜려면 늑대인간 변신 포즈야. 그러다가 어느 날 본가에 갔는데 아빠가 이제 저를 오랜만에 보니까 반가워가지고 어깨 마사지 해준 거예요. 그래서 그 그냥 받고 있는데 오, 오 마사지라는 거 좋은 거군요 하고 바로 서울 올라와서 마사지샵을 검색했어요. 마사지에 눈을 떠버린 기라. 네이버에 지도에 쳐봤는데 개비싸대. 무슨 일 회 한 시간 하는데 막 육만 원, 칠만 원 해요. 네이버 지도로 리뷰 사진을 볼 때마다 그, 그, 그 뭔가 그 느낌 있잖아요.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그 미디어와 내 경험에 의한 선입견 때문에 여 가면 왜 이렇게 장기 딸 것 같냐 하는 생각이 자꾸 들어. 뭔 그 마사지 침대가 목욕탕 때밀이 느낌 나는 침대도 있고 막 아무튼 그 느낌이 좀 쎄한 데가 좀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최대한 평점 높으면서도 거의 난 깔끔해 보이는 곳으로 골랐어. 갔지? 집에서 택시를 타고 갔는데 제가 긴장을 했나봐요. 처음 가보는 거니까 택시 타는데 너무 오줌이 마려운 거예요. 근데 택시에서 쌀 수는 없으니까요. 예. Yeah. 제가 택시에서 토해본 적은 있어도 오줌 싼 적은 없거든요.
예. 아, 마사지 샵 가서 거기서 화장실 써야겠다 하는 마인드로 그냥 참고 갔는데 딱 들어가니까 뭔 오마카세 집 온 것 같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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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경건해? 진짜 개 잔잔해가지고 한 일 분 들으면 금방이라도 잠에 빠져들 것 같은 그런 잔잔한 피아노 노래가 막 흘러나오고요. 여기서 엄마 몰래 라면 먹기 찍으면 바로 실패할 정도로 너무 조용해. 내가 문 여는데 문이랑 바닥이랑 그 마찰하는 부분이 전혀 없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리가 그냥 저절로 나는 거예요. 그거밖에 안 들려. 근데 내가 문 여니까 프런트 직원이 날 보자마자 어떻게 오셨어요? 개 부담스러운 표정으로 그, 그 이수지님이 에스엔엘에서 그 피부과 실장님 목소리 연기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마냥 어떻게 오셨어요? 라면서 여기엔 무슨 마사지가 있고 막 어떤 옵션을 선택하고 멤버십 가입을 하고 막 어, 이 부담스러운 목소리로 이런 이런 게 있고요, 이런 이런 게 너무 설명을 막 우다다다다다 부드러운 목소리로 설명을 해주니까 여기 화장실 어딨냐는 질문이 쏙 들어가는 거예요. 뭔가 뭔가 분위기가 이런 말 하면 안 될 것 같은 그, 그 오마카세 집 가서 컵라면 어딨냐고 물어보는 거랑 똑같은 느낌이라. 그래서 에 하고 닥치고 듣고 있는데 저기 탈의실로 가가지고 마사지 전용복으로 갈아입고 오래요. 남자 탈의실로 일단 들어갔어. 근데 들어가고 나니까 일단 오줌이 쏙 들어가대? 왠진 모르겠는데 그때 갑자기 안 마려워졌어요. 근데 다른 고민이 생겼어. 상의를 먼저 갈아입고 바지를 딱 벗는 순간 이거 팬티를 입어야 되나? 진짜 이 자세로 한 일 분 동안 고민해서 팬티를 <laughs> 벗어 말어. 그러다가 검색을 했어, 구글에. 마사지 받을 때 팬티 입나요? 좀 의견 좀 하나로 몰려주지 두 가지로 나뉘는 거야. 누구는 입고 누구는 안 입는데. 그러면은 프론트에 물어보면 되잖아요? 여자잖아. 응? 쪽팔려요. 팬티만 입은 채로 고민을 했지 이제. 이걸 물어봐 마라. 당연히 팬티를 입어야 되는 건데 안 입고 가면은 그 마사지가 마사지 하다가 이제 그거를 알아챘을 때 음, 변태로 몰릴 것 같고, 팬티를 안 입어야 되는데 입고 가면은 그 뭔가 그 뭔가 모를 초짜 티가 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과 뭔가 다시 입고 오라 할 것 같고, 뭔가 초짜 티 내면은 그 덤탱이 씌울 것 같았거든요. 호구 잡힐 것 같았어. 근데 혼자서 고민하니까 도저히 결론이 안 나서 결국에 예, 나갔죠. 물어봤어요. 안에 일회용 팬티가 있대. 아, 내가 못 봤구나 하고 다시 들어가서 찾아보니까 선반 저 위에 이 진짜 이, 이 뒤꿈치를 들어 이제 이 화면 밖에서도 여, 여기 다야 겨우 잡을 수 있을 만한 저 위에 일회용 팬티가 있는 거야. 사실상 이거 입지 말라는 거야, 안 물어보면. 그거를 내가 발견하고 딱 꺼내서 딱 찢으니까 검정색 그 기저귀처럼 생긴 게 나오는 거예요. 이걸 입었지. 너무 타이트해. 너무 쫑기는데? 이게 원래 이렇게 조이는 건가 싶어가지고 벗어서 쓱 보니까 내가 다리 부분에 넣어야 될 걸 허리로 입었네? 이미 다 늘어나서 다시 제대로 입었는데 다리 한쪽 부분은 개 늘어나고 한쪽 부분은 딱 맞아. 딱 이 시점이 탈의실에 처음 들어오고 나서 십 분 정도 지났어. 개민폐잖아. 그냥 옷 빨리 갈아입고 오라 했는데 애가 여기서 십 분을 뻐겨. 그래서 그냥 아 모르겠다 하고 바지 그냥 바로 입고 나갔는데 여기까지 중간중간에 방광의 신호가 왔지만 내가 지금 너무 민폐인 것 같고 그래가지고 차마 말을 못했어요. 그 상태로 참고 들어갔어. 들어가니까 안에 준호강 랄프가 있어.
건장한 아저씨 뭐 이, 이거보다 더해. 주먹왕 라이프가 있어. 지금 그 브롤스타즈의 그 누구였지? 프리모 걔를 딱 닮았어요. 씩 웃으면서 누우래 누우래 누워요? 아니 원래 마사지는 엎드리는 거 아닌가? 심지어 나는 예약을 후면이랑 어깨 마사지로 했거든요. 근데 누우래잖아. 아닌 것 같은데 나는 여기서 토를 달 그런 분위기가 아니야. 그래서 누웠지. 여러분, 응당 눕는다는 것은 위를 보는 거고 엎드린다는 것은 아래를 보는 거죠. 킹갓 한국어는 뭉뚱그려서 침대에 올라간다라고 퉁치지 않고 침대에 엎드리다, 침대에 눕다 이렇게 구분을 해놨단 말이야. 근데 누우니까 존나 신기한 사람 보듯이 쳐다보면서 어, 어, 아, 아니 하는 순간 아, 외국인이구나. 아, 말이 어눌하셔서 엎드리라는 거를 누우라고 하셨구나. 아이고 내가 또 초짜 티를 냈네. 아이고 쪽팔려라 하면서 바로 자세를 슉 바꾸는데, 마사지 테이블 보시면 엎드릴 때 얼굴 넣으라고 그 구멍이 있어요. 그 구멍 겉에 도넛 모양 일회용 커버 같은 게 둘러져 있단 말이죠. 근데 내가 <laughs> 너무 쪽팔려서 급하게 돌아가지고 구멍에 맞춰서 얼굴을 넣었는데 무슨 천인의 얼굴에 가로막으면서 숨이 안 쉬어져. 그게 말이에요. 일회용 커버가 겉을 두르고 있었는데 내가 너무 확 돌다 보니까 볼로 그걸 싹 쓸어가지고 위치를 옮겨 분기라. 원래는 구멍 겉에만 두르고 구멍은 구멍대로 뚫라 있어야 되는데 이 천이 싹 옮겨지니까 구멍을 완벽하게 가려버린 거야. 그리고 내가 그 위에 대가리를 박은 거예요.
진짜 일수준이거든요. 진짜 숨이 겁나 안 쉬어져요.
근데 천이 얇으니까 열심히 쉬면 또 쉬어지긴 하는데 그, 그 생존을 위한 미량의 산소만 공급되는 그런 상황인 거야. 근데 마사지사 입장에선 그게 안 보였나 봐. 내가 엎드리자마자 바로 등을 꾹꾹 누르기 시작하는데, 난 마사지가 처음이니까 지금에서야 이상한 걸 알지. 근데 그때는 원래 마사지 받을 때 이러는 건 줄 알았어. 원래 구멍에 얼굴을 넣으면 천이 얼굴을 덮고 숨을 쉬기 빡센 게 나는 이게 정상인 줄 알았어. 그래서 일단 참고 있는데 천으로 얼굴은 가려져 있고 등 뒤에선 계속 꾹꾹 눌러대니까 입으로 자동으로 이런 소리가 나요. 소리가 나면서 동시에 입으로 공기를 내뿜는다는 소리잖아. 그 말은 내가 산소를 공급하려면 코로 코로 마셔야 돼. 그러니까 천이 코랑 입을 이렇게 가리고 있으면은 턱을 진짜 오지게 땡겨가지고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야 겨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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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량의 공간을 만들 수 있어. 그래서 마사지 받는 한 시간 내내 턱 땡기고 버텨! 한 시간만 버텨. 근데 인생 첫 마사지라 했잖아요. 마사지사 입장에서는 뭉친 내 어깨랑 등을 보니까 이게 마사지 할 맛이 났나 봐. 마사지사 개 신나가지고 그냥 계속 야따 하고 주무르는데 나는 그에 맞춰서 더 아파. 죽을 것 같아. 근데 나는 개 아픈데 얼굴이 가려져서 말도 못하고 아프면 얘기하라면서 막 주무르 말을 못해요. 뭐 탭해야 돼? 아니, 탭도 못해. 난 원래 이런 건 줄 알았으니까. 그래서 아씨 다시는 마사지 안 받는다 씨 하면서 계속 이러고 있는데 숨쉬기가 점점 더 힘들어지고 빡세. 근데 내가 여기서 아프다고 헉헉대면은 어? 변태 같잖아. 내가 이딴 거에 느끼는 변태 새끼로 보일까봐 어? 소리도 못 내. 그래서 턱은 당기고 숨은 쉬되 거의 이 정도의 숨만 쉬면서 레전드 호흡 곤란 고문을 받으면서 이렇게 마사지를 받고 있었어. 근데 님들 마사지 받다가 방구 냄새 맡아봤어요. 아니 마사지 받고 있는데 중간에 갑자기 쿰쿰하고 고소한 냄새가 막 올라와. 흑백 요리사 다들 알죠? 그 안대 쓰고 블라인드 미션 하는 거. 그 보면 앞에 뭐 갖다 대면은 고소한 냄새? 얘 치즈인데요? 하면서 막 유추하잖아. 나도 마사지 엎드려가지고 바닥 보고 그 고소한 냄새가 오니까 나는 뭐 새참 먹으라고 뭐 고구마나 감자 주는 줄 알았지. 근데 계속 맡아보니까 아니대. 빵구래요. 빵구 냄새네. 이 공간에 나랑 마사지사밖에 없어요. 나는 아니야. 근데 불쾌하진 않았어요. 불쾌함보다 먼저 드는 감정이 있었거든. 뭐냐면은 일반적으로 그 길거리 지나가다가 고기 냄새가 나면 막 고기 먹고 싶잖아요. 바다 냄새 맡으면은 뭐 회를 먹고 싶다던가 해수욕장 가고 싶다 그런 생각이 응당 든단 말이지. 같은 맥락으로 방구 냄새를 맡으니까 방구를 먹고 싶은 게 아니라 방구 냄새가 나니까 아까 화장실 갈까 말까 하다가 참았던 그 오줌이 방광이 신호를 보내는 거임. 자기도 세상 밖으로 나오고 싶다고. 얘가 잠잠해진 줄 알았는데 사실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였어. 자, 실수로 구멍 커버하는 천이 구멍을 막아서 숨을 못 쉬죠. 뒤에서 등 조져지고 있죠. 방광 터질 것 같죠? 쓰리디로 힘들어. 세 번 뒤질 만큼 힘들다고. 계속 버티면서 삼십 분, 사십 분 막 지나가는데 힘들어 뒤지겠으니까 점점 몸이 뜨거워지면서 지구온난화에 실시간으로 일조를 하고 있는 가운데 방광에 막 힘이 풀리는 게 느껴지면서 는 아니고요. 솔직히 말하면 찔끔 나왔어요. 방울 단위로? 아마도? 왜 아마도냐면은 중간에 중간이 아니지. 마지막에 한 십 분 동안 기억이 없어요. 기절한 거지. 다 끝나고 마사지사님이 깨워줘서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내가 진짜 지렸는지 아닌지 기억이 없어. 감각이 기억이 안 나서 더 답답하네. 쪽팔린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끝났다는 말 듣자 숨 한번 크게 쉬어주면서 <gasps> 하고 화장실 화장실 어디에요? 하니까 뭐라 뭐라 말하는데 안 들려. 근데 내, 뭐, 그, 화장실이 하니까 마사지사가 뭐지? 하는 표정으로 화장실 저기 있대 하자마자 바로 달려가가지고.
I'll face myself to cross out.